네, 우리는 지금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신 주님의 기도를 같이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좋은 표본을 우리는 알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심지어 암송까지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죠. 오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 이후로는 우리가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기도를 할 때 그 의미를 좀 되새기면서 우리의 기도의 폭이 더 넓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까지가 주기도문에 대한 내용입니다. 주기도문은 우리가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지에 대한 것, 그리고 이어지는 6개의 간구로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난주까지가 5가지의 간구를 같이 한번 봤고요. 오늘은 마지막 간구의 내용을 좀 같이 보려고 합니다. 6장 13절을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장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13절 한 절인데요. 이 부분을 보면 하나의 간구 그리고 하나의 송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여기가 하나의 간구고요. 괄호 안에 들어가 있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부분이 송영입니다. 송영이라는 것은 영광을 돌리는 말, 찬양 또는 기도를 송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먼저 간구에 대한 것을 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마지막 여섯 번째 간구는 긴밀한 내용의 두 개의 간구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라는 것, 그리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라는 간구입니다. 뭔가 비슷한 내용이죠. 두 번째 내용은 첫 번째 내용의 확장 또는 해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를 뒤에 가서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먼저 이 여섯 번째 간구의 앞부분인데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에 대한 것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시험이라고 사용된 헬라어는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시험이라는 의미도 있고요, 유혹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같은 단어인데 뜻이 이렇게 다르죠. 그래서 문맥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을 해야 되는데요. 이 두 단어의 차이는 뭘까요? 시험과 유혹의 차이는 뭘까요?
먼저 유혹이라는 것은 죄를 범하도록 부추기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죄를 범하도록 부추기는 것. 시험은 믿음 자체가 흔들릴 만큼의 혹독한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믿음 자체가 흔들릴 만큼의 혹독한 상황. 시험도 물론 죄로 이어질 수 있죠. 그런데 이 둘 사이에 더 큰 차이점은 뭐냐 하면 유혹은 보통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이 된다는 것이고요. 시험은 긍정적인 목적에 사용되는 것이 더 큰 차이점입니다. 시험을 통한 연단, 시험을 통한 어떤 성장, 이렇게 이야기할 때 시험이라고 이야기하죠. 시험에 든다라는 말은 유혹으로 사용되는 대표적인 경우입니다. 어떤 누군가가 죄를 범하도록 부추기는 상황, 그것을 시험에 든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우리도 종종 시험에 든다라는 표현을 사용하죠. 여러분 언제 이런 말을 사용하십니까? 어떤 사람이 하는 말이나 행동이 나에게 상처가 됐을 때, 그래서 그 여파로 교회에 가는 것도 꺼려지고 믿음도 흔들릴 수 있죠. 이런 경우에 시험에 들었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른 여러 가지 상황도 있겠지만 보통 우리를 곤경에 처하게 하거나 낙심하게 만드는 상황에서 시험에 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누군가가 나에게 죄를 범하도록 부추긴다면 그것만큼은 꼭 피해야 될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라는 간구는 꼭 필요한, 절대적으로 필요한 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 시험의 주체는 누구일까요? 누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할까요? 여기서 시험의 주체는 마귀입니다. 마귀가 우리를 잘못된 길로 인도하려고 하는 상황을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귀는 어떤 존재입니까? 마귀는 하나님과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적대감을 갖고 있는 영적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활동 범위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죠. 욥기를 보면 이런 하나님의 주권과 마귀의 역할을 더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은 그러면 하나님께서 마귀를 만드셨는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마귀를 만드신 것은 아니죠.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을 비롯한 영적인 존재들을 만드셨는데 그들이 스스로 타락한 것이죠. 그 타락한 영적 존재들 중에서 왕을 사탄 또는 마귀라고 합니다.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사람들, 성자라고 칭송할 만한 사람들도 얼마든지 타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타락하면 그 영향이, 악영향이 더 커지죠. 영적인 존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타락해서 하나님을 적대하기로 마음먹는다면 영적인 영역에서 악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악의 영은 실제합니다. 사람의 약점을 갉아먹고 병들게 하죠. 이러한 마귀가 어떤 식으로 유혹하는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부분을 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4장입니다. 저희가 같이 본 주기도문의 앞에 앞에 있죠. 마태복음 4장 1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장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기에 사용된 시험하다라는 동사와 오늘 본문에 사용된 시험이 같은 의미입니다. 마태복음 4장 전반부는요, 아주 유명한 내용이 등장하는데요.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마귀는 1절에 우리가 읽은 것처럼 마귀라고도 지칭하지만 시험하는 존재, 유혹하는 존재라고도 마귀를 지칭해서 표현합니다. 4장 3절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부분을 보면 마귀를 마귀라고도 하지만 시험하는 존재라고도 지칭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 1절부터 11절까지 기록된 이 내용은 마귀의 역할이 어떠한 역할인가를 잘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금식하면서 기도하시죠. 그리고 나서 굶주리셨습니다. 그때 마귀가 나타나서 예수님께 돌로 떡을 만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뛰어내리라 라고도 이야기하죠. 그때 마귀는 시편 말씀을 이용해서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4장 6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을 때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여기에서 기록되었을 때 그 다음부터 하리로다까지는 시편 91편 11절 12절 내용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해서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다라는 상황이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 대상이 메시아건 누구건 간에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과 등을 지게 만드는 존재, 그 존재가 마귀입니다. 이름대로 시험하는 자, 유혹하는 자라고 할 수 있죠. 때문에 우리는 악의 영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도록 하나님께 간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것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고 악의 영들에 휘둘리지 않도록 기도하는 것이죠. 여기서 간과하지 말아야 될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어떤 이 영적인 존재만 조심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위에도 그리고 나도 얼마든지 마귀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언제 가능할까요? 하나님을 대적하게 한다면 그것이 곧 마귀입니다.
본인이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았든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 말씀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영적인 삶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 그것이 마귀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도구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경계해야 하는 것이죠. 이런 모든 유혹에 맞서기 위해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어지는 여섯 번째 간구의 뒷부분을 보겠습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영화 제목도 있는 유명한 부분이죠. 여기서 다만이라는 것은 문자적으로 그러나의 의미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련이 불가피할 때를 전제하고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죠. 바로 앞에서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라고 간구했습니다. 그런데 우려하던 일이 벌어진 경우 우리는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라고 기도했지만 마귀의 유혹에 빠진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간구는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는 간구가 됩니다. 최악의 시나리오가 펼쳐졌을 때 할 수 있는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악에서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요, 악에서뿐 아니라 악한 자에게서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각주 표시가 되어 있고 악한 자라고 되어 있는 걸 여러분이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조금 전에 본 것처럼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해서 그 시험의 주체가 마귀, 사탄인 것을 생각해 보면 이 부분은 악에서라고 하기보다 악한 자에게서라고 이해하는 것이 더 밀접한 연관을 갖는 것으로 보입니다. 악한 자라고 이해한다면 마지막 간구는 이렇게 되죠. 다만 악한 자에게서 구하시옵소서. 시험하는 주체가 마귀이고 이 모든 존재를 통틀어서 악한 자라고 지칭한다면 악한 자에게서 구해달라는 기도는 마귀가 주는 시험에 들게 하지 말게 해달라는 그 간구의 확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귀가 주는 시험에 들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지만 우려하던 일이 벌어진다면 이 악한 자에게서 우리를 구해 주십시오. 이러한 여섯 번째 간구는 마귀가 우리를 잘못된 길로 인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도움과 보호가 필요함을 기억하고 호소하는 간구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계는 영적인 세계라는 것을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귀, 사탄, 귀신이라는 것은 뭔가 동떨어져 있는 것 같고 판타지에 등장할 것 같지만 사실 우리와 굉장히 밀접한 연관을 맺고 있죠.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교회 성도들에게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 덧붙여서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굉장히 많은 영적인 일들이 벌어지죠. 우리가 접하는 사실 대부분의 일들은 영적인 일입니다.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것, 이것도 영적인 일이고요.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 그것도 영적인 일입니다. 예배가 끝나고 만나는 사람, 그리고 나누는 대화, 가족과의 관계, 이 모든 것을 영적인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혹에 빠지게 되면 시험에 드는 요소도 될 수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어진 이 모든 상황에서 여섯 번째 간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의 기도가 꼭 필요한 이유입니다. 이어지는 마지막 송영입니다. 송영은 영광을 돌리는 말, 찬양, 기도라고 말씀을 드렸죠. 주기도문의 송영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지금 저희가 보는 성경은 개역 개정 성경인데요. 예전에 사용하던 그 개역 한글 성경에서의 주기도문은 조금 달랐습니다. 개역 한글 주기도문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6장 13절과 똑같은데 그 앞에 대개라는 말만 붙어 있습니다. 이것은 헬라어 호티를 번역한 건데요. 이 단어는 왜냐하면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기도학교라는 책을 쓴 이정규 목사님은 이 헬라어 호티를 사용해서 마지막 부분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영원히 아버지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앞에서 나온 것들에 대한 원인으로 이해할 수 있죠. 바로 앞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6가지 간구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의 행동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기를 간구하는 것. 두 번째, 우리가 미치는 선으로 하나님의 통치가 넓어지기를 간구하는 것. 세 번째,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져서 이 땅의 부조리와 부정부패, 개인과 집단의 탐욕이 사라지기를 간구하는 것. 네 번째, 우리의 모든 필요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짐을 기억하고 모든 필요를 간구하는 것. 다섯 번째, 하나님의 용서를 기억하며 나도 다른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 능력 주시기를 간구하는 것. 마지막 여섯 번째, 마귀가 우리를 잘못된 길로 인도할 때 하나님의 도움과 보호를 간구하는 것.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는 이 6가지 간구인데요. 이 간구를 할 수 있는 근거는 어디에 있는가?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이 송영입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하나님 아버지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간구할 수 있는 것이죠.
제 딸은 제가 부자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큰 착각이죠. 본인이 필요한 것은 엄마 아빠가 다 해주기 때문인데요. 물론 딸아이가 원하는 것을 제가 다 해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제 딸이 느끼기에 먹고 싶은 것을 사줄 수 있고 갖고 싶은 것을 갖게 해주고 필요로 하는 것을 채워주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부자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제 딸은 부모님의 형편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부모님의 형편에 대해 걱정할 정도가 되면 흔히 철이 들었다라고 이야기하죠. 아직 어린아이는 철이 일찍 들 필요도 없고 부모님이 제공하는 것 안에서 충분히 누리면 됩니다. 그게 자녀의 권리죠. 그래서 부모님께 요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부족한 분이 아니시고 궁핍하지 않으시며 무엇에도 제한이 없으십니다. 우리의 간구가 무엇이 됐든 그것 이상을 주실 수 있는 분이죠. 이 땅에 악이 사라지기를 간구하는 것, 우리 생각에는 사실 불가능해 보이지만 그것은 사람의 생각일 뿐입니다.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간구하는 것, 날마다 넘어지지만 다시 간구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지난주 수요일 우리 교단에 아주 중요한 법원의 결정이 났습니다. 제가 SNS에서도 올린 얘기인데요. 우리 통합 측 초대형 교회라고 할 수 있는 명성교회가 담임 목사 세습을 진행했는데 그것은 진행한 걸로 인해서 우리 교단뿐 아니라 교계에 굉장히 큰 파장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약하자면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 측은 헌법에서 담임 목사직 세습은 불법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담임 목사님이 자기 아들한테 담임 목사직을 넘겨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명성교회는 세습을 강행했고 여러 반대가 있었지만 밀어붙였습니다. 그런데 지난 20일 명성교회 정상화위원회에서 법원에 소송을 냈고 지난주 수요일에 승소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명성교회 위임 목사 김하나 목사는 법적으로 무임 목사가 됐습니다. 아주 부끄러운 일이죠. 교단 자체에서 해결하지 못하고 세상 법정에 손을 빌려야 한다는 사실이 굉장히 수치스럽습니다. 부끄러운 일이지만 잘된 일이죠. 명성교회는 물론 여기에 순응하지 않고 아마 항소를 할 것입니다. 개싸움이죠. 하나님의 정의가 드러나기 위해서는 세상 법정의 손을 빌려서라도 이 개싸움에 기꺼이 뛰어드는 것도 필요하다 생각이 됩니다. 이러한 간구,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져서 이 땅의 부정부패, 개인과 집단의 탐욕이 사라지기를 간구하는 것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주기도문의 마지막은 아멘입니다. 아멘. 이 기도에 동의를 표하는 것뿐 아니라 그 기도를 참되다고 최종적으로 긍정하는 의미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동의합니다. 이 기도에 응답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이런 의미를 담아서 아멘으로 기도를 끝맺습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는 간단하지만 중요한 것들만 꾹꾹 눌러 담겨 있습니다. 기도의 본이 되시는 주님께서 친히 가르쳐주신 기도의 내용이 아직까지 남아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은혜이자 그리스도인의 자산입니다. 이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되뇌이면서 기도가 깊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날마다 새로워지는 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